렌가 잘 못할 것 같아. 미포 해야지. 아, 미포는 이거 뭐 제 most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쉽게 이겨드릴 것 같네요. 발가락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 몰락한 미포. 오, 크로마 다 예쁘다. 이번 시리즈 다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기본 써볼게요, 이번에. 얘는 어디야, 아이번. 잠깐만. <laughs> 아이번 51만 점. <laughs> 오, 우와. 와, 반대로 100만 점. <laughs> 우와, 뭐냐?
미포 할 거야.
모자에 꽂혀있네요. 이야, 미드 아이번이다. 야스오님, 워캄? <laughs> 쟤 왜 여기 있어요? 몰라요. 이게 보셈. 평타 좀 예쁘다. 뭔가 지금까지의 미포랑 평타 느낌 완전 다른데? 뭔가 총알이 아니라 <laughs> 안 그거 하셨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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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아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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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붙여. 아, 까비. 풀 써볼걸. 아야! 에헤. 오, 이거 걸어가 다닐 때마다 이거 유령 나온다. 이거 W 찍으니까. 근데 약간 유령이 <laughs> 아니라 좀 뭔가 냄새 나는 것 같아. 이펙트 좀 구려. 심지어 색깔도 초록색이라 가지고. Q 이타각이 잘 안 나오네. 아야. 마당 쓸 것 같습니다. 아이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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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오케이. 와, 정복자 믿고 했다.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미니언이 너무 세. <laughs> 아, 미니언이 너무 셌어. 아, 까비 이쁘고 있었구나. 아야, 아야. 어이구. 이거 잡으러 가면 무리일까? 아니야, 유미 슬로우 묻히면. 아, 안 돼! 딱! 몇이야, 너? 12? 잠깐만. 아야. 잉. 아까워. 아니야, 이렇게 하면 오히려 지금. 아, 딱! 아, 개빡치네. 아, 화나네. 아, 오늘 왜 이렇게 무지성으로 하지? CS 이렇게 못 먹지? 오, 이걸 풀을 써? 오, 이걸 맞춰? 아, 이거는 좀 에반데. 아이고, 아까워. 잡긴 하겠다. 미카엘이야, 근데? 와, 대박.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지? 잡아줘. 나이스. <laughs> 아, 피들 궁 지금 있으면 좋을 텐데. 오, 됐다. 우후! <laughs> 나이스.
아크샨 보다가 미포 보니깐 미포 데미지가 엄청 세보인다.
나이스. 아, 또 한 대! 아, 아까부터 한 틱을. 아, 정복자를 들어서 그런가? 원래 직공 들면은 충분히 잡는 딜인데. 아. 와. 애쉬 불쌍하다고? 어쩔 수 없어. 저게 원딜이야. 근데 유미 선템 미카엘 광고 좀 감동인데? 티모 나올 것 같다고? 안 돼. 아, 근데 잘 큰 라인이 한 탱이 더 없긴 하다. 그나마 애쉬? 내가 좀 많이 죽어가지고. 미드 아이번은 어떻지? 야소님 미드 아이번 어땠어요?
쉬워요.
아쉬워요? 뭐지? 이 친구는 60만 점 동안 아이고, 이걸 노린 건가? 맞아줘. 오, 무빙. <laughs> 아이, 유미. 아니, 유미 쉴드도 못 깬 거 실화야, 아크샨? 뭐야, 설해쳤어. 아니, 유미 쉴드도 못 깼는데? 저 아크샨 궁? 아, 이지. 너무 빨리 끝났다. 한 판 더 합시다. 나 이번에
Hmm.
서폿 미포 할까? <laughs> 아니, 서폿 미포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
진짜 몰락했네.
진짜 몰락했대. <laughs> 아, 개웃기네. 그래, 몰락해버린 거임. 크로마 하나 사볼까? 뭐가 제일 예쁨, 님들아? 파랑? 오케이, 파랑. 어? 아, 내가 이 스킨을 갖고 있는 게 아니구나. 맞네. 여러분, 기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아. 이거 건의 좀 해볼까? 이거 크로마도 다 쓸 수 있게 해달라 그러면은 너무 욕심쟁인가요? <laughs> 쓴 돈이 얼만데? 그런 개념으로 주는 건 아니긴 한데요, 슈퍼 계정이.
미포할 거야.
어? 연운? 어, 아니, 나 서폿이지. 정신 차려. 서포템 사야 돼. <laughs> 서폿이잖아. 서포템 사야지. 뭔 연운이야. 근데 이따가 연운 사는 건 좀 괜찮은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
Hmm.
아, 하하하하. 끌린다. 조심해. 우와, 진짜 끌렸네. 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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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맞다이 따볼까? 야. 야. 아이야. 우와, 큰일 날 뻔. 오, 이거, 저거 잡을만한데, 저거 잡을만한데, 잡을만하지 않아요? 잡을만하지 않아요? 까비. 끌리면 죽는다, 끌리면 죽는다, 끌리면 죽는다. 즐겨야 한다, 즐겨야 한다, 즐겨야 한다. 오, 끌리면 죽는다, 끌리면 죽는다. 아! 아, 미니언들아, 아이고. 미니언 짱세. 아까부터 미니언한테 죽었어. 보여주나? 아니, 뭐 하는 거야? 님 뭐함? 왜 그렇게 함? 연운 사야지. <laughs> 그래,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못 막아줌? <laughs> 아니, 왜 안 막음? 까비. 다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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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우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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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야야야! <laughs> 옷이 먹었다.
서폿이 필요해요.
서폿이 필요해? <laughs> 와, 우리 야쏘. <laughs> 처박혀 있는 거 봐, 포탑에. 우리 야쏘 울고 있네. 오, 잠깐만. 무빙, 무빙. 야! 아야야야야. 야, 우리 르블랑 불렀다. 르블랑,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메뚜기는 좀 반칙이고. 오, 아파, 오, 아파. 오, 야, 이거 봐봐. 야쏘 혼자 해낼 줄 알았어. 와, 심지어 회복이랑 궁도 뺐네. 감상합시다, 우리. 이기. 이를 안 맞을 수가 있나? 막아주세요! 장막 있어요? 오, 나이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Hello there.
아, 큰일 났다. 살려줘. 으아, 탈진. 이. 와, 나이스. 더 가, 더 가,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즐겁다. 핫! 아하하하. 잠깐만, 내가 잡은 게 아니네. <gasps> 쉔! 쉔! 뭐냐고. 사실 믿고 있진 않았지만 어떻게 구해줬네. 지나가요. 오. <laughs> 야, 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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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맞냐? 위협이 안 되는구만. 카직사 뛴다. 김치만 깔아놨고. 그럼 평타라도 때려볼까? 와, 평타로 먹었네. 이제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끌린다. 우와, 2인 도발. 오. 내가 잡아야지. 아, 딜이 없어. <laughs> 아니야, 5초 뒤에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 아, 잡고 싶은데. 공수냐, 설마? 공수냐, 설마? 히앗! 오! 야, 이거에 죽는다고? 아, 잡아줘! 아, 까비! 아, WD에 죽네. 아, 이거 리안들이었으면 잡았다. 맞았으면 요단강 건널 뻔. 괜찮아, 내가 이걸 깔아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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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놨어. 우와! 궁각 개쩔었다! ADB4였으면 pentakill이었다. 오.
어? 아, 까비. 어? 이걸요? 집만 잡아주고. 야, 미포 E 원래 이렇게 맞추기 힘드냐? 뭔가 작정하고 E를 맞추려고 그러니까 잘 안 맞네. 어이구, 어이구. 걱정 마, 원딜 내가 구하러 감. 와, 원딜 내가 구하러 감. 아싸, 내가 먹었다. 내가 먹을래, 너 먹을래. 아, 까비. 근데 궁에도 얘가 AP 개수가 생겨가지고 아이고야, 아이야. 어? 뭐야? 헉, 야, 뭐야, 얘 왜 렉번 쓰냐? 순간이동하네. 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요즘에 좀 약간 애들이, 아, 뭐야, 서렌 쳤네. 아, 까비. 요즘 약간 저렇게 좀 순간이동 버그? 뭔가 끊겨서 움직이는 애들이 좀 많아졌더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좀 요즘 부쩍 늘어난 것 같아. 재밌다. 우리가 잘해서 그런 듯. 근데 쉔님 좀 잘하시더라. 공 센스가. 와, 이거 딜량 봐. 야, 이거 미포터가 딜량이 2등이네. 아, 이거 미포가 딜을 책임지고 있지 않았었나. 딜량 사기치기 좀 좋긴 해. 진짜 2만 쓰면 되니까. 다 놔줬네. 재밌다. 와, A 받았어, 심지어.